그 사람 또 앉아서 담배 피고 있으면은. 아니 근데 포도주 안 꺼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. 안돼 안돼 안돼. 시, 시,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포돌이 생일 축하합니다. 우! 짝짝짝짝.
가만히 있지?
웬열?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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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이제 좀 먹어볼까?
잠깐만.
귀여워. 이제 먹을까?
응?
아니 줄 거야, 돌돌아.
먹어보세요.
포돌이가 맛있는 거.
아, 이제
서희가 좀만 뒤로 이리 와. 어, 안 보여.
숟가락을 줄까?
사진.
자, 제가 케이크 예쁘게 해줄게.
간식? 포돌 간식?
먹어! 서야, 손 떼.
포돌 이거 봐봐.
<laughs> 숟가락을 가져.
됐어.
예.
한번 대봐. 코 대줘봐.
<laughs> 싫대, 싫대. 아, 이제 언니가 하고 있잖아.
냄새 냄새 맡게. 내가 포돌아 이거 맛있는 건데.
맛있는 거 먹어, 먹어. 내가 숟가락을 떠줄게. 어, 먹어. 먹는다, 먹는다. 맛있어. <laughs> 얼굴 먼저 먹어. 귀여워. 얼굴이 없어졌어. 어떡해.
아니 지금 먹고 있어.
먹고 있어. 언니 숟가락 줘.
서희도 해볼게.
좀 이상하네.
아직 저거 다 크림 핥아 먹어.
<laughs> 귀여워.
어, 뭐야, 강아지용 크림도 있어? 응, 강아지용도.
응. 아, 너무 귀여워.
태어나서 난생 처음 먹는 맛일 것 같아.
아, 나도 먹어본다 해놓고 얘가 이미 핥아버렸어.
끝에 저쪽에 계속.
그래. <laughs> 너무 귀여워.
이건 근데 뭐, 이거 너무 돌아간다.
자, 아직, 아직. 다음은 포돌. 아니, 해피?
야, 크림. 응. 맛있어?
앙금맛. 약간 붕어빵 똑같이 와.
해피가. 아, 이거 잠깐만 치워줄래? 너 먹어보고 싶은 거 있어?
나중에 소매.
고구마, 고구마.
어, 소매 파서 한 번만 줘.
잠깐만, 잠깐만.
너 하고. <laughs> 너무 귀여워.
엄마 사진 되게.
어, 파서 놔줘.
야, 거기 포도랑 핥아먹는데.
야, 야!
한 번 더. 응, 그렇게.
나, 아!
쫄쫄이 먹어. 그럼 언니는.
포돌이 이거 반만 주고 삼분의 일만 주고 내일 또 주면 되잖아.
아이, 이거 붕어빵 맛. 아, 붕어빵 큰 버전?
그리고 샌드위치 다 묻어서 계속 줘도 되고. 나봐 이제 나봐. 여기 이만큼만 덜어서 이제 이만큼만 덜어서 주고, 응.
<laughs> 엄마, 여기 봐봐, 여기. 이거 그릇에. 손 언니 들자.
이만큼만 덜어서 주고 나머지는 퍼서 냉장고에 넣어도 돼.
이제 그만.
크림이 묻어서 크림 걷어내고. 아, 이거 달라고? 쪼는 거야?
어, 귀여워.
포돌이 생일을 오늘 아주 그냥 신났네.
이거 풀 버전하고 편집 버전 올려야겠다.
응.
아, 꿀?
아니, 머핀은 나중에. 또 너무 많아.
드세요. 아니, 아니, 선생님.
아!
네, 이제 치워주세요.
그 간식 그릇 치워줘. 비닐에 싸 그거는.
아, 간식 그릇 치워줘.
그 냉동에 넣으면 돼. 열흘까지 둬도 돼. 누구 개 키우는 애 없냐? 저거 간식 좀 나눠.
어, 그럴까? 애들. 아, 땅콩이, 땅콩이 줄까, 좀.
땅콩이 몇 달치 사?
여기.
그래, 그럼 땅콩이 아까 같이 산책 나갔으니까 하나 붕어빵 하나 가져.
그래. 내가 전화해서 잠깐 나오라 그래야겠다. 잠깐 나와라. 못 나오면 어쩔 수 없지.
선생님 물티슈 좀 갖다.
근데 저 고기 안 매웠지? 붕어빵.
저 고기가 들어가 보이래, 생선이?
아, 그러네.
왜 거, 걔 고기 못 먹어?
어. 근데 그냥 그거 먹으면 돼. 그러니까 먹으면 안 되는데.
불쌍하니까 주게 되지.
응.
고기 안 먹어.
고기 먹으면 어떻게 돼? 눈물.
그냥 먹고 눈물 나고 가렵고.
눈물 광는데. 어, 저 파티 끝났으니까. 김하늘이 세, 생일 파티 한다니까 다른 애 오는 줄 알았나 봐. 누구 오는데?
포돌이 진짜 생일이네.
근데 무편, 무편집본을 올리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 안 되는데.
소리 없으니까
그러면 영상이 너무 심심해지니까.
오래
Happy birthday to you 올려야겠다. 힘이시죠.
그러니까 침 묻은 데만 이렇게 걷어가지고
오.
버리고 냉장고에 넣었다가 내일 또 줘. 알았어?
다 먹었죠? 네, 다 맞, 남았죠? 돌돌아, 돌돌아. 여기, 여기. 맛있게 먹었죠? 생일 축하해.